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랜덤 포켓몬 생존기인데 왜 비가 와? 우리의 미래인가? 어쨌든 가져와 봤고요. 오늘도 역시 진행해볼까? 미션부터 뽑고 각자 멤버들이 적은 미션들이 있어요.
에.
요 안엔.
아.
자, 과연? 유니세프 뭐야 이거? 불안한데?
내 거다.
내 거랑 교환할 사람.
유니세프 아니에요. 유니세이프예요.
내 거랑 교환할 사람.
나랑 교환할래?
나쁘진 않아요.
네.
아니? <laughs>
어? 사람?
저랑 바꿀 사람, 저랑 바꿀 사람.
저랑 바꾸세요. 저기요.
오케이. 아, 이거, 여기.
저기요, 저 제 미션이 없어요.
제 미션 주세요, 재민님. 유니세이프 말고 제 거 주세요. 도리님이랑 교환.
도리님 이런 거 안 된다고 했어요. <laughs> 배도리에게 퀵볼 20개 만들어주기 안 돼. 이거 개인적으로 하는 거라. 그럼 퀵볼 20개 만들기로 바꾸겠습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그냥 퀵볼 20개만 만들어서 이 미션 받은 사람이 다 써.
아유. 오케이. 퀵볼 20개 만들기 제 거죠?
자, 제 미션은 자신 제외의 사람들에게 퀵볼 5개 기부하기인데, 야 이무가 퀵볼 만들고 나한테 준 다음에 내가 그걸 너한테 기부할게.
예.
어때?
<laughs> 아, 같이.
<laughs> 어때?
아, 근데, 그 미션 적은 사람이 저라서 하필.
아, 가도다.
아, 그래?
굳이 제가? 아니요, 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야, 근데 안 한다고 했으면 나 너 옆에 따라다니면서 퀵볼 디스크 계속 뺄 생각이었어. 5개 모일 때까지. 자, 오늘 키울 포켓몬은 코코파스랑 대굴레오 진화시킬까?
아,
이렇게 두 마리 일단 먼저 진화시켜봅시다. 이제 캐터피 자꾸 진화시키는 게 의미가 많이 없는 것 같은 게
뭐야 이거?
킹던 포켓몬 DX님 슈퍼채팅 2,000원
기술이 안 좋아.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미션 진화에서 전설 나오기.
진화해서 전설 나오기. 오늘은 진화해도요 전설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600쪽으로 바꿀게요 대충.
하필.
자, 오늘도 상큼하게 포켓몬 한번 진화시켜봐야지. 익스트림 힐 지역에서 레벨업을 하면 코코파스는 진화할 거예요. 뾰로롱. 봐봐, 진화했잖아. <laughs> 현기증 나.
좋은 건 아닌가 보다.
야, 모나피로 이런만 하면 진화 아니야? 이러면 한 번만 더 진화해봐.
그죠?
이상한 사탕 막은 많이 쓰네. 어? 엠페르트?
딱 쏘쏘.
딱 썼어. 근데 지금 배운 기술이 엠페르트가 원래 배우는 스킬이에요.
국도 아니고 그랬구만.
그냥 이건 그냥 엠페르트야. 이젠 딱히 키울 이유는 없죠. 그러면 그냥 엠페르트라면 화염방사 하나라도 있었으면, 이런 거 하나라도 있었으면 키웠을 텐데. 야,
예?
네.
진화해서 갸라도스 쓴 사람 내가 멜메탈로 산다.
오.
이거 순혈 멜메탈임.
자연종이야?
바다.
아니, 스킬이 자연종이 돼버렸어. 어쩌다 보니까 스킬이.
뽑으면 알려드릴게요.
나쁘진 않지?
오케이, 바다로 간다 뭐.
자, 데우골레오도 3원만 하면 진화한다고 하거든요. 이상한 세상 쓰자 차라리. 하나, 둘, 셋. 아, 왜 이러지 오늘은?
아?
최종 진화체이긴 한데 이것도 불안치고 포급용이 다 배우는 기술이잖아. 키울 포켓몬이 없네? 자, 투구 먼저 키워보자.
야, 이러나?
지네라니.
투구 기술 뭐 있니? 얜 뭘로 진화했는데 스킬이 이러냐? 오랜만에 하니까 얘가 뭔지 모르겠어.
진화 과정에서 일단은 뭔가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뭔가 많은 일이 있던 친구인데 얘는?
기술.
어?
기술 괜찮은데.
설마?
어? 재민님 저도 그거 쓰게 해주세요.
숨겨! 숨겨!
재민님 잠깐만요. 저희 협상합시다.
디피타면 죽일 거야! 디피타면 죽일 거야!
<laughs> 잠깐만요. 협상합시다. 협상.
디피타면 죽여버릴 거야! <laughs> 이 정도면 이름표 안 보여. <laughs> 지금 저 앞에 20까지 내려왔거든요?
재민님.
저 정도면 죽기 싫대.
왜?
키보드 F3에 뭐 이상한 거 묻지 않았어요?
아니, 안 묻었어. 아, 레시라무 용의 파동 배워야지. 불대문자 크로스 플레임 있으니까 딴 걸로 하나 하자. 하이퍼 보이스? 오케이, 하이퍼 보이스. 가이오가 근원의 파동 배워야죠, 당연히.
혼자 지금 냠냠 짭짤하게 먹고 있잖아.
너무 달아. 자, 냉동빔까지 달달하게 챙겨주면, 아, 됐다. 주실 거 있으시면 좌표 뿌립니다.
PC 드릴게요.
어디 용암이 어딨지? 죽이면 되는데 이제.
아니 잠깐만요. 퀵볼 10개는 어떠세요?
퀵볼 10개? 좀만 더 쓰지?
재민 어차피 저랑 근데 어차피 저랑 거래해야 돼요.
15개.
15개? 오케이, 15개 좌표 알려줄게.
뭐야, 이 근처였네?
더 들어와서 좀 더 파봐.
<laughs> 저기요.
<laughs>
안 가기 잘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유, 확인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쿨거래 감사해요. 아.
이묵님, 이 쿨거래 했으니까 저는 미션 깰 때 됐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 자, 간다! 미션! 호! 이상사탕 5개! 이상사탕 5개로 투구로 한번 진화시켜봅시다. 40레벨 때 진화한다고 하거든요? 자, 과연? 모노두? 아, 얘 또 엄청 늦게 진화하잖아. 아, 여러분들 얘 진화해봤자 3-3대 안 돼요. 모노두 600쪽 아닌가요? 맞네? 600쪽 얻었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공룡을 빨리 레벨업 시켜서 진화시키자. 이상한 사탕 다 먹이면 된다. 마지막 공룡 진화시키면서 헛, 둘, 셋, 마지막 넷! 공룡랭의 모습이 오히려 좋아. 이런만 하면 바로 진화야. 오히려 좋아. 쟤네 봐야겠다. 자, 아차모 바로 다시 1업 해주면 마디네. 오히려 좋아. 1업 하면 바로 진화야.
어?
<laughs> 그만해!
넘어가요! 나 얘가 나 들고 다녀.
야, 너 그 펜 앞에 뭐야?
뭐야, 어깨 타고 다니는 거야 이거?
오, 뭐야, 이거 개신기해.
뭐야 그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네.
아, 보상 뽑자. 꽝.
맞춰버리다.
마토볼 이동? 진짜? 뿌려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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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액땜 해줬다.
오케이, 저 마토볼 이동 떴습니다.
네?
에? 알겠어. 하이퍼볼 3개 나쁘지 않다. 못 떴어 마토볼 이동에서. 뭐?
원하는 도구 선택권.
어?
일단 교환부터 하시죠.
오케이. 야, 그거 레시라무랑 교환할 의향 있냐?
좋았어. 저거요?
오, 그 정도 값어치?
뭐 교환하시게요?
나? 학습장치. 여러분들
저는 확실히.
아.
학습장치면 지난해 더 많이 시킬 수 있어. 너는 메인으로 키울 포켓몬이 없잖아. 레시라무로 버스 태우면 돼 이제. 레시라무 83렙이야.
어.
어때?
어.
그냥 좋네? 아싸.
어. 어?
<laughs> 알겠어. 50레벨 랩솔 좋아요. 죽여. 자, 마딘의 모습이
캐터피.
아참, 그리고 둘기님한테 받은 요 가라도스 생각해보니까 메가진화 가능하지요. 짠짜잔. 이제 램포생에서도 나오는 메가진화.
넘어가요!
자, 5분 뒤에 30% 확률로 저 중 하나가 뜹니다.
아, 나는 나 못 잡은 것 줄래.
30% 확률로. 자, 여러분들 도박하겠습니다. 도박하겠습니다. 30% 확률이거든요. 30% 확률. 5분 뒤 30% 확률로 전설 뜬다. 5월 안 뜬다. 자, 1분.
한 20초 남지 않았을까?
와.
아, 안 떴어요.
디스폰!
안 떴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잠시만, 여기서 따라큐?
지금 따라큐 나온다 안 나온다야?
<laughs> 아니야. 도박 그만해 미친놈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
시간 몇 분 남았지 이거?
1분이요.
어? 와, 떴어! 진짜 떴어!
아야, 나 잡고 싶은데 저거 잡고 싶은데.
나 스폰한 거야. 잠깐만, 나 체크 스폰이 아니라 레전더리 스폰한 거야. 포켓킬. 잘못 눌렀고요. 1분 남았네. 아.
왜 나?
와, 진짜 떴어!
야, 너, 나다!
김주영.
<laughs> 어디?
바닷속, 바닷, 물속에, 물속에.
물속에 없는데 아예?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요,
예.
배터리 끊어.
사무실에
야, 익사한다 빨리! 익사한다 빨리! 빨리!
유크시!
익사한다!
어디가?
오케이, 일단 시비 걸었어.
오해.
일단 시비 걸었어. 오, 도리님 한번 잡을 수 있을지, 유크시가.
제발. 나 퀵볼 5개밖에 없어.
아, 바로 쓰러지고요.
도리님, 그거 빨리 잡아. 그걸로 우리 시공의 재단에서 뭐라도 만들자.
요거 붉은 쇠사슬 만들자.
미션 영치코 진화시키기.
그 와중에 미션 영치코 진화시키기. 자, 주변에서 <laughs> leveling이나 합시다.
그치? 저 정도 해줬.
저는.
아니요?
아, 저 정도 해줬으면 감사라고.
여기 3종 주인이 있냐? 여긴 왜? 야, 여기 태양의 돌, 불꽃의 돌, 리프의 돌 판다.
야, 어디요?
<laughs> 너 지금 뭐가 제일 필요해? 나 리프의 돌 사주도록 하지.
저 리프의 돌이요. 나 구했으니까 팔면 돼.
이거 저도 필요하니까 제가 샀어요. 나 샀어.
이번 미션 포기할래요.
아, 그래? 나 그럼 나 죽일래. 나 경험치. 아니, 나 한번 잡아볼래. 퀵볼 있으니까 나. 유크시 여기 있네요. 퀵볼. 도리님이 포기했으니까 한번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바로 잡히면 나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잡았어요!
엥. 에잉,
<laughs> 한 번에 잡아버리기! 자, 여러분들 이제 유크시랑 아그놈이랑 엠라이트만 얻으면 저희 기라티나 펄기아 잡을 수 있거든요? 좋네요.
넘어가요! 저기 써이라고.
잠시만, 웜홀 떴다!
저의 돌이나 주세요.
<laughs> 저기부터 갈래.
어?
나 어머, 진짜 제발 울비라도 잡게 해줘.
알겠어. 여기 뒤에, 집 뒤에, 집 뒤에!
울비라도 잡게.
아, 나.
근데, 도리야, 너
네, 저 리프의 돌.
예.
잡을 볼은 챙겨갔니?
아, 예, 좀 챙겨왔어요.
아, 그래, 다행이다. 자, 돌 생겼으니까 저도 해너츠 진화시킵시다. 진화 못 시켰던. 얘도 해너츠도 기술 기가 막히거든요.
도리님 못 들어갔어?
무릎차기 판벌 요가 포즈 스피드스타를 배운
나 씨.
벌자.
재민님, 아야, 얘 지나가는, 얘 지나가는 게 한 번 더 할 수,
달려.
얘 바로 1업하면 진화하잖아.
한 번 더 할 수 있어. 걔라도 성공해봐.
간다.
<laughs> 이로치 곰팡 아니야 이거?
에?
아니구나. 깜짝이야. 원래 곰팡이 이 색이었냐?
아니요.
어디요?
아니요.
원래 분홍색이었어?
절대 그 색은 아니에요.
<laughs> 일단 잡아봐.
뭐 입는 거 같아요, 얘가.
근데 이번 콘텐츠는 이로치가 한 번도 안 나온다.
그러게요.
뭐야? 프리티 핑크. 아, 이거 크리스탈 롱토랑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약간 그런.
자, 도박하겠습니다. 10분 안에 울비가 나올지 안 나올지. 이 도박쟁이들 도박해달라고 하네 또.
난 안 할래.
재민님이랑 도리님 포함이죠, 둘 다.
그래도 확률이 낮으니까 둘 다라고 합시다.
나 현실.
이게?
게임TV 로더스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둘기가 혹시 차곡차곡 죽인 것 아니냐?
울트라비스트 잡기 이제 와서 죄송합니다.
옥차 옥차?
네?
오케이, 울비 잡기.
벌레 격투 타입인 울트라비스트 잡기.
나오라고 기원 한번 해본 거예요.
오케이, 벌레 격투 타입 울트라비스트 잡기. 오케이. 도리야, 나도 잡기 미션 걸렸어.
예?
나 울트라비스트 잡으래.
예. 아니요, 두 마리 나오면 되지 뭐.
맞지?
감사합니다.
네, 그걸로 끝이.
나와!
나왔다고?
재민님!
나왔네!
잠깐만, 우리 일단 타임
<laughs> 알겠어, 알겠어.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어떨까?
원래 세계로 가기.
한 번씩 돌아가면서 던져볼게요.
한 번씩 돌아가면서 오케이. 한 번, 두 번! 이거 잘 잡히거든. 아, 잡았네.
와! 나이스!
와, 한 번에, 오.
쉬었겠다.
그 와중에 자, 번치코가 골독으로 진화했네요?
너가,
미션 성공하긴 했는데 좀 탐탁치 않네. 자, 모노두 2연만 더하면 진화거든? 여기서 모노두까지만 진화시키고 돌아갑시다. 울비 안 나오면. 자, 픽시로 잡아주면요, 모노두 레벨업 하면서 모노두의 모습이
오, 씨.
뾰로롱.
좋은 거 아니다. 저거 절대 좋은 거 아니다. 절대 좋은 거 아니다.
아까 잡은 픽시의 영혼이 여기에 깃들었어. 넘어가요. 자, 집 도착했고 저도 미션 클리어했으니까 하나 뽑읍시다.
자, 뽑을게요. 뾰라라.
꽝.
어?
왜?
재민님.
재민이.
왜?
저한테 잠깐 TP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네, 밑에 좀 피 많이 빨아먹은 있어요.
오늘! 야, 나 이거 다 보면 안 되냐? 그럼 나 미션 2개 깰 수 있는데?
네, 잡으세요.
어? 메시붕이 뜬다고? 아, 둘기가 진짜 울비 잘 찾는다니까요. 얘 구라 안 치고. 자, 퀵볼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케이.
와, 잘 잡.
게임TV 로더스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메시붕 잡기 미션까지 바로
왜요?
메시붕 잡기 그리고 페르코치는 싫어졌다.
클리어. 돌기, 너 오늘 방송 끝나고 먹고 싶은 치킨 적어.
<laughs> 자, 돌아갑시다 다시. 자, 그러면 저는 미션 무려 한 번에 3개 깼으니까 3개 뽑을게요. 근데 여기서 좋은 거 안 떠?
와.
내가 봤을 때. 난 벌써 끝물이야. 몬스터볼 10개 봐봐. 기록의 동에서 5개 봐봐. 마스터볼로 이동. <gasps>
일로 와.
어? 나도 원하는 포켓몬 일반? 오케이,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유바.
바이.